안녕하세요, 또또 또규식입니다. 예, 제가 저번에 이어서 또 가평에 왔습니다.
또규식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평 에이스 감독 그리고 전 두산베어스 야구선수 진야곱이라고 합니다.
우와, 와우. 다음 슬라이더. 에이, 동규 선수 슬라이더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, 이거 삼진이다. 네, 에이씨, 오케이 오케이. 아이들, 어린이들을 위해서 대회 같은 것도 좀 제가 편안하게 편안하게.
구십구 번? 육십육 번?
예, 우리 동규 선수와 팬들로.
아, 오랜만.
오늘 아 우선은 가평 웨일즈, 예, 우리 독립구단 팀 전체적으로 제가 촬영하러 왔습니다.
어, 가평 웨일즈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?
예. 알죠, 야구인이라면.
어.
근데 이제 좀 우리 또 어? 독립구단 또 투, 이제 비선출 투수인 이동규 선수를 필두로 한번 찾아보니까 이제 진야곱 감독님께서 이제 지휘를 하고 계시고 보니까 되게 좀 흥미가 생겨서 한번 찾아보. 안녕하세요, 또 또 또규식입니다. 예, 제가 저번에 이어서 또 가평에 왔습니다. 제가 요즘에 열심히 하고 있는 프로그램 중 하나, 지금까지 이제 우리 프로야구 선수들 과연 지금 뭐 하고 있을까? 그때 그 선수 지금 뭐 하고 있을까? 라는 지금 컨텐츠를 찍고 있지 않습니까? 하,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.
예, 또규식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평 에이스 감독 그리고 전 두산베어스 야구선수 진야곱이라고 합니다.
우리 진야곱 선수님의 또 피칭을 안 볼 수가 없습니다. 요즘에 보니까 백사십을 거뜬히 던진대요. 예, 예, 예. 준비되셨죠?
아, 준비됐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좋습니다. 그러면 잠깐 앉아서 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눈 다음에 피칭, 피칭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못 던질 것 같은데. 네, 긴장했어! 내가 들어가라.
자랑스럽게 또 우리 진갑을 감. 오, 나이스 볼. 오! 오! 와, 사십이. 와. 와, 지금 지렸다. 와, 아직 슬라이더 살아있다. 이거 못 치겠는데? 커브 좋습니다. 커브. 헤이. 와우. 와. 오. 사십삼. 이렇게 마지막 몸쪽. 아! 야, 지렸다. 아, 나이스 피칭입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니, 스파이크를 안 신고 백사십사를 던져요? 제가 근데 스파이크 신었으면 어, 플러스 알파 삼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나오거든요. 이거 진짜 몸 만들면 백오십 던질 것 같아요.
뭐 한 달 정도 시간 주시면 가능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.
와, 엄청납니다.
<laughs> 예.
저희가 지금 혹시 저희 채널 또규식티비, 야신야덕, 서코치 이런 빠따요 이런 채널에서 지금 저희가 유튜버즈 최강야구처럼 고등학교랑 독립구단이랑 시합하는 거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?
예, 본 적 있습니다.
보신 적 있으신가요?
예, 예.
한번 선수로 시월달에 한번 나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.
아, 제가요? <laughs>
아, 지금 저희가 투수가 없어요.
아, 그렇습니까?
한번 괜찮으시면 한번 시간 내서 영입 한번 하게.
<laughs> 예. 예.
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? 전 제가 받아본 사람만 영입합니다. 영입 제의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영광입니다.
한번 한번 제가 오늘 왔으니까 한번 와주세요.
<laughs> 예. 아, 예, 한번 기회 되면 <laughs>
제가 시월달 제가 충암고등학교랑 시합하거든요.
아, 그래요? <laughs>
<laughs> 한 이 이닝 던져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.
아, 예, 한번 자리 한번 만들어 보세요.
아, 좋습니다. 독립구단에서 어, 선수 그리고 코치를 해보지 않았습니까? 어, 아직까지 우리 독립야구단이 힘든 환경인 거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 그래도 제가 지도자를 했었던 때보다는 상황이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지금보다 조금만 더 관심을 주시고 해주시면 우리 선수들 그리고 관계자분들 그리고 감독님 코치님도 조금 더 아이들을 위해서 힘을 써주실 것 같고 선수들도 조금 더 나의 플레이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만 더 관심 주시면 감사드리고 가평 웨일즈 분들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